강아지들 집이 없어서 돼지집을 사용했는데 일주일 만에 아작이 났다. 따뜻하게 자라고 붙여준 보온 비닐도 다 뜯어놨다. 집구석이 조용한 날이 없네. 집을 어떻게 망가뜨렸지라고 생각하다가 문득 이놈들 발톱이 많이 자란 걸 발견했다. 그래서 일단 다이소 애완용품 코너에서 산 강아지용 발톱깎이로 발톱을 잘라주려고 한다. 나도 몰랐는데 아기 강아지는 이렇게 들어야 된다고 한다. 그렇게 시작된 발톱깎이기. 생각보다 얌전하다. 이제 날카롭던 발톱은 무뎌졌다. 사실 처음 깎이는 거라 잘못하면 강아지가 아플까봐 많이 안 깎았다. 자, 이제 메리 네 순서다. 사실 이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다. 주인을 잘못 만나 고생하는 강아지들에게 간만에 자유를 누리게 해준다. 이번엔 사고 안 치겠지?
야! 베타.
똥강아지라 그런지 나오자마자 갑자기 돼지똥을 먹어버렸다.
베타. 베타.
응, 너 방금. 아무리 똥강아지라지만 돼지똥을 그냥 삼켜버린 마스를 너무 어려서 혼내기는 그렇고 약을 올려본다. 메리야, 너는 돼지똥 같은 거 먹으면 안 된다. 메리는 알아들었는지 배를 긁어줄 때 반복종 자세를 취한다. 왜 굳이 저 자세를 하는 거지? 굳이 저 자세로 긁혔는 이유가 있었다. 우리 조금만 더 하자, 배변훈련. 끝나면 영원한 자유를 줄게.